오늘 할 게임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이것을 타격하면, 오, 뭐야. 아, 이렇게 경험치가 쌓였다. 일단 요거랑 투창 해주고, 제작을 할 수 있는 게 아직 없네요. 돌을 획득해야 되는데 돌이 있나? 어, 돌. 돌 있네. 이 돌로 갖다가 제작해서 이거 만들어주고, 자, 이거 이번에 붙이고 한번 부셔봅시다. 오케이, 부셨고, 음, 오, 도끼. 도끼 일단 제작하고, 횃불도 만들고, 그 다음 목재가 필요하니까 이거 목재 좀 파밍만 하기만 하면 얻을 수 있겠죠? 됐다. 이제 이거를 떼어주고, 이제 뭐 만들 거냐면 창! 창 만들어 줍시다. 아, 레벨업 됐다 했지? 레벨 쓰리 돼서 여러 개 나왔으니까 요거랑 바지랑 요거 만들어주고, 어, 이제 파밍 해볼까? 어디 가니? 어디 갔어? 오케이, 가죽 엄청 많이 얻어줬고, 이거 뭐지? 토형동물 대변. Oh my god. 아, 뭐야, 응가싸대. 아, 나.
아, 안 줘. <laughs> 기분 나쁠 것 같아. 일단 섬유를 좀 많이 얻어가지고 갑옷 같은 걸 좀 맞춰야 되거든요. 무게 올리고 얘랑 얘 올려주고 가죽 침낭 부셔주고 이렇게 레벨 또 올랐으니까 무게 또 한 번 더 올려주고 물 보관함 보관함 하나 올려주고 일단 애들을 좀 찾으러 다녀야겠다. 가기 전에 얘랑 얘랑 부족하네. 오, 뭐야 이거. 에이! 이렇게 지어주고. 너구나! 안녕? 일단은 계속 사냥할 애들을 좀 찾아봅시다. 왜 좀 내가 무겁는데? 사십구. 좀 할만하겠지? 도도새 같은 애들이. 와, 뭐냐 저건? 잘못 걸리면 나 죽겠다. 숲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여기만 쓱 긁어봅시다. 아, 도도새 같은 애들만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이 강한 애들이 엄청 많아. 올라가자. 뭐지? 여기 유적인가? 뭔 구조물 같은 게 있다? 먹어보자. 뭐지 이거?
Fairly unremarkable by the island standards. On Oncorhynchus grexlamia is a generally passive fish. Its main form of protection is swimming in a large school.
검치 연어 도감?
Oncorhynchus does not like conflict and generally swims away from anything larger than itself at very high speeds.
안 부서지네.
Once provoked, however, Oncorhynchus becomes quite aggressive, along with its nearby brethren. It locks onto its prey with its long saber teeth and begins draining the creature's blood.
어.
This loss of blood is not too dangerous alone, but when a school of Oncorhynchus attacks it, the target quickly loses speed and stamina from blood loss, drowning if it cannot breathe underwater.
뭐야. 저걸 넘어가?
Like many of the smaller fish found on or around the island, Oncorhynchus cannot be tamed, but it is often herded and harvested for its resources.
으, 으아! 안 되겠어. 획득.
In particular, certain cuts of Oncorhynchus meat are considered to have superb quality and are often referred to as prime fish, used for specific high-end taming the island's main piscivorous creatures.
잡아. 아, 못 맞췄네. 에. 됐다. 와, 잡았다. 뭐야, 별로 안 주잖아. 제작. 오, 만들 수 있다. 만들자. 시작해주고, 무게, 무게 늘려주고. 지금 제가, 오야, 십 렙이나 됐네? 아, 맞다. 내가 높은 애를 잡았지? 엄청. 음, 뭐 하는 게 좋을까, 일단. 활? 활, 목재랑 섬유 있으면 되니까. 좋네. 좀 많이 소비하긴 하는데, 어, 상관없어. 일단 둥기, 침대. 대충 기초적인 거는 다 얻은 것 같고, 음, 일단 요 정도? 에서 만족하고, 제작할 게 화살. 섬유가 좀 부족하고, 얘도 섬유가 부족하고. 오, 십이 레벨. 어, 레벨이 많이 올라가구나. 생각보다 많이 올라간대. 도도다. 음, 화살은 할 수 있는데 섬유가 없어 진짜. 일단 도도 먼저 잡고. 오케이. 아, 응가 뭐야? 써봐. 뭐야? 됐다.
내놔. 레벨업. 오, 전투복 뭐야 이거. 전투복. 음, 전쟁복 세트. 이렇게. 음, 일단은 야, 고기 같은 게 좀 많이 있네. 일단은 좀 돌아가자. 어우, 야, 배고파. 왜? 잠깐만, 잠깐만, 배고프면 안 돼. 좀 먹어줘. 일단 달려서 약간 숲같이 있었던 곳으로 일단 돌아갑시다. 한 번에 이십일 렙짜리를 잡아가지고 엄청 레벨 올라간 것 같네요, 보니까. 이거 지쳤다고 하, 하, 하는데, 아, 굶주리고 있습니다. 아, 또야? 먹어. 제작. 야, 거의 있는 거 대부분은 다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일단 갑옷을 다 할까? 네, 활 먼저 하자. 활이랑 다 제작해주고, 얘랑, 아, 창 없지 나. 창도 만들어주고. 아, 제작을 해도 이게 경험치가 좀 올라가네요. 어디 보자. 이거 파키 안장 여러가지가 생겼네요. 자, 보자. 이렇게 해서 다시 회수도 할 수 있고, 오, 이제 좀 기본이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초반에 일단 모닥불, 그 다음 그 요리 냄비 좀 만들자. 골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요리 냄비 만들려면은 돌하고 짚이 필요한데 지금 조, 짚이 없잖아. 아, 짚은 요런 거 하면 되고, 부싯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하면 되고. 근데 여기에 뭔가 그 어려운 애들이 안 와가지고 여기다가 뭐라 해야 되지? 베이스 캠프를 지어도 될 것 같네요. 물, 물도 있고 쉬운 애들도 조금 나오고. 이렇게. 어우, 죽을 뻔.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지어보자. 집 토대. 집 토대랑 목재. 목재가 있네. 이렇게. 요걸 하려면 집 나무를 좀 많이 베야겠네. 아, 레벨이 또 올랐어? 저기요. 이러면 뭐가 새로 생긴 거지? 오, 가죽 세트가 새로 생겼다. 뭐야, 천 세트도 있다는데? 아, 천 다 하지 않았냐? 아, 물통 있네. 물통 해주고. 일단은 가죽 세트 다 맞춰줄게요. 조명탄은 뭐지? 조명탄. 오, 만들 수 있다. 가죽은 하나밖에 못 만, 못 만들 수준이고, 음, 가죽 내가 침낭 하나 만들어뒀으니까 갑옷에다가 만들어주겠습니다. 오우, 야, 다리에 있는 것도 만들 수 있네? 그럼 지금 발 만들자, 발. 신발 좀 만들어주고 바꿔줍시다. 오, 아니, 나 바지가 없었네? 일단 얘도 하나 만들어주면, 스냅 포인트가 없다고? 스냅 포인트는 뭐야? 스냅 포인트. 망원경 하나 만들어주고. 음, 스냅, 뭐, 뭐라고? 못 들었어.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어, 됐다. 됐다. 기절했다. 가죽 얻어주고, 요 주변을 좀 둘러봅시다. 어떤 애들이 좀 있나 살펴봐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가능하려나? 못 올라오지? 오! 어, 야, 데미지. 데미지. 실화야? 오, 야, 올라온다. 와! 와라. 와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화살이 없다. 아, 잠깐만. 나 배고픔. 싸워. 됐다! 잡았다.
뭐야. 오. 야, 잘 잡았다. 일단 섬유, 섬유를 좀 모아보자. 야, 그래도 화살이 세긴 세나 보다. 쟤네들 충분히 잡을 수 있어. 그럼 그 다음으로 쓸 거는 손, 다리. 어, 다리 못 만드네. 손 만들지 뭐. 손 하나라. 머리는 못 만드네. 그러면 다리 이거, 이거라도 써서 만들자. 창은 좀 수량 한 두 개. 아니, 아니, 두 개. 오케이. 먹어, 먹어. 좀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야, 체력이 좀 너무 많이 나는데, 잠깐만. 죽는다. 와, 씨. 좀 자자. 어, 점점 회복하고 있어. 그래도 그 덕분에 배고픔 그래도 많이 찼다.
나무를 좀 해야겠다. 아, 너무 무겁다는데? 오, 그치, 내가 먼저 공격 안 하면은 쟨 착하거든. 아, 근데 여기는 비가 왜 이렇게 많이, 많이 오냐? 일단 팔 번. 아, 그나마 좀 낫네. 일단 넘어갔다. 아, 얘랑 얘 빼고 요런 거 가져가라고. 모두 제작하고 부족한 게 집이네. 자, 한번 도전해봅시다. 다시 한번. 얘만 잡고 끝낼게요. 아, 잠깐만. 어우야. 됐다. 아, 이러면 안 되지. 됐다. 와, 이제 좀 수월해지는데 점점? 음, 얘랑, 오, 얘 만들어도 된다 이제. 얘랑 얘. 됐다. 이제 좀 괜찮아진 듯?
내 거 어디다 뒀지? 야, 앞인가? 아, 여기 있네. 음, 요거 만들려면은 집이 좀 많이 필요하나? 어, 수리 가능하다. 수리하는데도 집이 많이 필요하네. 더 넣어, 더 넣어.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 좀 큰 나무 이런 거, 이런 걸 패야지. 어, 좀 무겁다네. 이 제작. 음. 자, 일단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봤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